만 원이네요. 만 원. 만 원이라 빨리 봐.
케인님, 천 원 곱하기 십은 뭐예요?
천 원 곱하기 십은 만 원. 왜? 만 원 도네하게?
정답입니다.
만들었어.
그러면 만 원 곱하기 십은 뭐예요?
자, 이번에 왕만원 감사합니다. 그래, 정답입니다.
현재 돈의 금액 만 천 원.
만 원 곱하기 십은? 참. 아이 참. 응? 만 원 곱하기 십?
<laughs>
아, 참. 얘기를 해야 되나? 응? 만 원이 열, 십, 열 개가 있다. 만 원이 열 개가 있으면 만 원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? 십만 원인데? 십만 원인가? 이럴 때는 만 원, 아이, 그거 십만 원 안 해도 되는데. 일단 뭐, 만 원 곱하기 십은 십만 원이라는 계산이 나왔네요. 감사합니다, 만 원. 에이, 내가 십만 원까지 안 해도 되는데. 응? 지금까지 개인 방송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여러분, 저 없어도 행복하세요.
케인님, 그러면 만원 곱하기 십은 뭐예요?
어? 아. 아니, 만원 곱하기 십은, 아, 그러니까 십만, 아, 방금, 이거는 방금 전 그 질문인데, 혹시 십만 원 곱하기 십은 뭐야라고 물으려고 했던 거 아닌가? 혹시 한 번 더 하시, 뭐, 그러나 저러나. 자, 일단 저기 십만 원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이게, 여기 정확히 장착해 보도록 하죠. 고맙습니다. 자, 아이고, 만 원 곱하기 십은 십만 원이었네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십만 원까지 안 해도 되는데, 아유 참, 어? 왕도네를 해주세요.
틀렸습니다. 답은 인간의 과욕입니다. 그동안에 케인스를 압수하겠습니다.
<laughs>
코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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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
자, 어, 십만 원 다 회수, 철수, 어, 회수합니다. 철회합니다. 음, 취소하고 그 감사했던 그 시간이 약 한 오 분 정도를 감사하다고 했기 때문에 오 분간의 그 손해배상 청구가 들어갈 거예요. 다음은 이제 내일은 킹오버 하고 그 다음은 좀 캠방송
천억 원 곱하기 일억분의 일은 얼마예요?
음, 천억 원 곱하기 일억분의 일은 어, 니 뽕이야.
이런 거를 영상을 왜 만들어 편집을 했어? 어? 이런 거를 이 케이님이 좋아하는 이런 거를 영상 편집을 했어.